안녕하세요. 구름도사 일운 홍진보입니다. 오늘 시간 월간 운세 시간입니다. 오늘 월간 운세 2023년 계묘년 12월 음력 11월입니다. 월간 운세 용띠는 대길이고 뱀띠 반길 반용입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용띠 대길 본월 운세, 이달의 운세로 볼 것 같으면 삼합조입니다. 신자진 삼합이 됐어요. 이렇게 신자진, 자, 신자진, 신자진 이렇게 삼합이 돼가지고 삼합이 나한테 비춰준다. 그래서 호행적덕 신불내우 했어요. 네, 내가 좋은 행동, 좋은 행동, 그리고 착한 일. 호행이라는 것은 뭐 선행이랑 같은, 선행은 착한 일이고 호, 좋은 일을 했다는 얘기지. 좋은 일을 하고 쌓아서 뭐 덕을 내가 쌓는 일을, 이런 일을 내가 쭉 한 사람이라면, 예? 신과 천지간의 제신과 부처님, 뭐 예수님 뭐부터 모든 내가 믿는 그런 신, 내가 가지고 있는 종교의 신들이 와서 나를 와서 도와주는 그런 얘기야. 그러니까 절에 다니거나 뭐 기독교를 다니거나 천주교를 다니거나 이슬람을 믿거나 코란 성전을 믿거나 뭐 하는 사람들이 자기 믿는 신에 대해 그 신들이 와서 도와주고, 또 천지에 간에 모든 제신, 좋은 천사, 선신들이 나를 도와주는 그런 운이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갑오형통 재종심원했어. 내가 보자, 갑오형통이 그러니까 막 지금까지 하던 일을 잘하고 진행을 하면 모든 게 형통한데, 여기다가 뭐 더 일 더 떠벌리지 않고 막 일 뭐 이것저것 하지 않아도 일이 잘 풀리간다. 형통하게 잘 풀린대요. 그리고 재종심원했어. 재물이 날 쫓아와. 내가 마음 먹은 대로 하면 돈이 내가 마음 먹은 대로 재물이 날 쫓아온다. 마음 먹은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돈이 나를 쫓아오는 그런 달입니다. 그 다음에 복천강내 길경지조라고 했어요. 하늘에서 복이 내려 나한테 온다. 하늘에서 복이 내려서 나한테 막 쏟아져서 내려온다. 그래서 길경지조, 길함과 경사스러움의 징조가 나한테 비춰지는 거야. 이게 이대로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 용띠는 진짜 너무 좋아요. 네. 그 다음에 투기 투자는 소원 성취를 한다 했어요. 투기 투자. 투기하거나 투자하는 것은 소원 성취. 내가 뜻 먹고 마음 먹은 대로 다 이룬다. 소원 성취.
소원성취하는 게, 소원성취라는 것이 내가 계획하고 뜻먹고 마음먹은 대로 다 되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불선지가 길변 흉화했어요. 불선, 착하지 않은 집안, 착하지 불선지인, 불선지자, 뭐 똑같은 얘기예요. 네. 착하지 않은 사람이나 착하지 않은 자, 착하지 않은 집, 아는 집안, 그런 집안 같으면 이 길함이 변해서 오히려 흉한 일이 생기고 재앙이 생기는, 착한 사람들한테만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나쁜 사람들한테는 이 좋은 일이 안 와요. 네. 자, 그 다음 뱀띠 갑니다. 뱀띠는 이 반길반흉이에요. 뱀띠, 반길반흉. 자, 본월 운수, 이달의 운수를 볼 것 같으면은 미중부족이라. 아름다운 가운데 부족함이 있다. 그 좋은 가운데 안 좋은 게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일우 일청, 한 번은 비가 오고 한 번은 날이 개니, 예? 한 번은 비가 오고 한 번은 날이 개니 길흉이 상반이다. 길랑 좋은 일과 흉한 일이 상반, 서로 반반씩 된다. 예. 길흉 반반입니다. 상반. 길흉 상반에 돌이킬 반, 이게 반반 이렇게 앞뒤가 바뀐다는 얘기도 되고, 이제 반반 상반, 네, 이반 이것도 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모사다단 분주지격이야. 그러니까 내가 꾀를 내고 계획하는 일, 모든 일이 많지만 다단해. 일이 많고 뭐 여러 가지 일을 계획하고 뭐 추진하고 뭐 하지만 분주하기만 하지, 분주직격이야. 허망해. 분주하기만 하지 뭔가 이루어지는 것은 없다. 그러니까 이달에는 동서남북으로 아주 그냥 분주다단한데 공허해. 뭘 쥐는 것은 없다. 내가 계획하고 하고 일하고 뭐 만들고 추진하고 이러는 건 많은데 이루어지는 것은 없다 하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소인 암해 신지상찰하라 이랬어요. 소인이 암해, 나를 숨어서 뒤에서 암해, 어두운 곳에서 나를 해를 끼치려고 하는 거예요. 나를 상하게 만들려고 해요. 나를 상처를 주려고 하고 나를 피해를 주려고 하니까 조심해야 되고, 신지, 삼가 삼가 자세히 살펴라. 사람을 잘 살펴야 돼. 자, 이 대인이나 군자는 절대 남을 해 끼치거나 피해 주는 일을 하지 않아요. 근데 소인들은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사람들을 해로움을 주고 피해를 주고 나쁜 짓도 하고 상처도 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달 같으면 주위에 가까운 사람을 잘 헤아려서 살펴라. 살피면 내가 상처받는 일이 없을 것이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투기 투자는 수심번뇌라고 했어. 투기하고 투자는 안 하시는 게 있는데, 수심, 근심해.
야, 이걸 내가 하지 말아야 될 걸 했구나. 아, 이걸 거기다 해가지고 지금 왜 이게 지금 또 떨어지고 또 올라가고 뭐 하고, 이제 주식도 그렇고 뭐 물건을 내가 투자를 해놨는데도 야, 그거 진짜 조금만 참았다 저걸 했으면 저기 더 좋은 물건이 있는데 내가 왜 미리 저걸 해가지고 그렇고, 아, 저것도 해놨는데 저게 또 금방 또 잘못된다는 소문이 있는데 어떡하냐. 그러니까 이달에는 근심 번뇌가 떠나지를 못해. 투기 투자는 안 하시는 것이 좋은 겁니다. 자, 마지막. 예. 충효의행 제사 순통했어. 충효, 의행. 사람이 충성스럽고 효도하는 사람, 나라에 충하고 효도하는 사람이라든가 의로운 일을 행하는 사람은 이달에 제사 모든 일이 다 순통하게 다 그냥 만사 형통 잘 풀려서 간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답답하게 오지만 그래도 지금 뱀띠 되는 사람 중에 나라에 충하고 부모에게 효도하고 또 의로움이 있고 이렇게 착하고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이렇게 다 근심 다단 안 해도 되고, 제사 모든 일이 순통 만사 다 형통으로 다 풀려서 이달에 잘 넘어간다. 그냥 좋게 좋게 간다 하는 그런 풀입니다. 자, 오늘 2023년 그 용띠 아주 대길이었고 뱀띠 반길반흉, 이 정도면 뭐 뱀띠 괜찮습니다. 아주 흉이 아니니까. 자, 2023년 계묘년 12월 음력 11월입니다. 월간운세 용띠 대길, 뱀띠 반길 반흉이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